네, 안녕하세요. 산과들입니다. 오늘은 시월 십사일 금요일입니다. 어느덧 시월 중순이 되었습니다. 이제 나뭇잎들이 하나 둘 낙엽이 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 육백 미터 정도 되는, 어, 야산을 한 네 시간 정도 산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가지버섯, 민자주 방망이버섯이 한참인데 한번 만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또 다른 친구들은 어떤 친구들이 있는지 함께 산행해 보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네, 한 이십 분 정도 올라왔는데 앞쪽에 지금 가지버섯이 하나가 딸랑 있습니다. 보통 무리를 지어서 올라오는데 지금 여기에는 하나밖에 나지 않네요. 그래도 한번 채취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지버섯은 뚝 소리가 안 납니다. 어, 지금 아직 깨끗한 상태입니다. 여기서 바로 손질까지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흙은 약간 털어내시고 아랫부분은, 어, 잘라주겠습니다. 이렇게 손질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손질하고, 어, 여기 다시 이렇게 묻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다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사십 분 정도 올라왔는데 앞쪽에 길가에, 어, 가지버섯이 있습니다. 벌써 어느 정도 성장이 돼서 사이즈가 아주 큽니다. 벌써 노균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옆쪽으로, 예, 여기까지 한 일곱 개 정도 되는데요. 음, 그러면 한번 채취해서, 어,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네, 길 가장자리에, 어, 이렇게 나 있습니다.
갓은 지금 많이 폈습니다. 네, 대는 그래도 단단합니다. 어, 옆쪽에 어, 조그만한 것도 있는데 어, 캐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성장을 제대로 하지 못했네요. 네, 이렇게 어, 손질까지 다 해 보았습니다. 지금 한 일곱 개 정도 채취했는데요. 어, 담아서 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시간 남짓 올라왔는데 앞쪽에 아주 아직 자주빛을 어, 띠고 있는 민자주 방망이 버섯입니다. 가지버섯. 지금 잎자루가 이렇게 어, 옆쪽에도 있네요. 옆쪽에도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옆에도 지금 이렇게 꼭꼭 숨어 있네요. 지금 어느 정도 성장을 했습니다. 어, 이렇게 한자리에 이렇게 무리를 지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쪽도 지금 자주빛, 저쪽 저쪽 나무 뒤에도 이렇게 숨어 있네요. 네, 그러면 여기 제일 제일 상태가 좋은 것부터 채취해 보겠습니다. 같이 같이 올라왔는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지금 세 개가 같이 올라왔는데 여기 아주 작은 거는 성장을 못했네요. 두 개는 상태가 아주 양호합니다. 네, 그러면 여기 있는 가지버섯도 이 친구들도 채취를 해보겠습니다. 어, 이 친구도 대가 단단합니다. 대가 단단하고 어, 좋습니다.
여기 있는 친구는 아이고 아이고 제대로 올라오지를 못했습니다. 다 굽어 있습니다. 그래도 단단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네 개는 채취했고, 네, 옆쪽에 옆쪽에 아직 자주빛을 아직 빼고 있는, 네, 아, 색감이 아, 정말 예쁩니다. 네, 같이 있고, 여기 숨어있는 친구도, 아유, 여기 뒤쪽에도 하나 더 있네요. 네, 숨어있는 친구 아직 상태가 괜찮습니다. 아유, 네, 여기 물을 먹은 친구도 채취를 해보겠습니다. 어우, 저쪽에 같이 있네요. 아우, 이거는 완전 녹임이네요. 위에는 단단한데, 어, 어, 예. 자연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잘 또 내년에 올라오도록 덮어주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채취한 여섯 개 버섯이네요. 네, 담아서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오늘 채취한 어, 가지버섯 중에 삼총사인데 어, 가장 한 송이로 이렇게 됐습니다. 갓은 하나고 자루는 세 개입니다. 네, 꼭 네잎클로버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다시 이동하겠습니다.
네, 어느덧 오백 고지가 눈앞에 보이는데 어, 바로 아래에서 민자주방망이 버섯이 어, 무리를 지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한 곳에 거의 한 열다섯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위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무. 네, 이곳에서 네, 가지버섯이 일 킬로그램는 안 돼도 한 일 킬로그램 건저리까지 갈 것 같습니다. 한자리에서 소복히 어, 채취했습니다. 손질까지 다 한 상태입니다. 네, 그러면 다시 이동하겠습니다. 네, 지금 오백 고지 바로 앞인데 제가 나무 위에 약간 올라왔습니다. 앞에 보시면 느타리 버섯이 와, 잔뜩 붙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자연 건조된 것 같아요. 약간 딱딱한데요. 와, 쫄깃쫄깃하고 맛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뚝 소리가 날 것 같은데 제가 지금 나무 위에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조심조심 한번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일 큰 것만 뚝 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어우, 예, 뚝 소리, 아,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마저 채취하고 내려가겠습니다. 네, 시월 십사일 금요일 육백 고지 산행을 해 보았습니다. 지금 한 세 시간 반 정도, 어, 산행을 했는데 민자주방망이 버섯, 가지버섯 한 이 킬로그램 정도, 어, 채취했고, 그 다음에 자연 건조된, 어, 느타리 버섯, 어, 하, 어, 한 봉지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어, 세 시간 반 산행했는데, 어, 하산해서, 어, 버섯을 한번 채취한 버섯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어, 한 천고지에 다시 노루궁뎅이, 어, 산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